보이스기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이스기어는 인터넷 전화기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녹취 단말기입니다. 자, 보이스기어를 설치하시게 되면 이런 창이 하나가 뜨고요. 이 창, 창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상태를 나타내주고 모두 자동 녹음을 나타내줍니다. 그리고 밑에는 뭐 녹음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 확인시켜 주는 거고요. 이거는 부재중 알람, 부재중 전화에 대한 표시입니다. 이거는 녹취 파일을 플레이해 주는 거고요.
아, 하나, 둘.
스톱이고요. 이건 녹음 버튼이고요. 이거는 정보 검색. 그동안 녹음됐던 노, 녹음된 파일들에 대해서 정보를 검색하는 거고요. 어, 일단 얘는 넘어갈게요. 얘는 주소록입니다. 통화를 하면서, 녹음을 하면서 통화를 어, 통화를 하면서 이 파일에 대해서 계속 저장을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이름이 들어간 상태로 저장이 될 겁니다. 이런 것들은 저장을 안 한 상태죠. No name으로 표시가 되고요. 주소록, 뭐 새 주소록을 등록할 수도 있고요. 등록 정보, 뭐 삭제, 가져오기, 메일 보내기도 가능합니다. 자, 녹취 파일 자동 암호화 선택을 하게 되면 녹취 파일이 일반 웨이브 파일로 녹음되는 게 아니, 녹음 웨이브 파일로 녹음되지만 또 암호화가 됩니다. 암호를 넣어야 어, 들을 수가 있겠죠. 설정. 여기서 보시면 어, 한번 싹 보시면 됩니다. 윈도우 시작 시 자동 실행. 컴퓨터 녹음 파일, 녹음이 중요하다고 하면 컴퓨터 키자마자 자동 실행되는 게 좋죠. 전화 수신 시 고객 정보 창 보이게, 보이게, 보이게 하는 게 좋죠. 네. 녹음도 녹음 방법 에스아이피, 보통 다 거의 다 에스아이피예요. 자동 녹음 방식이고요. 수동 녹음, 자동 녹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 녹음에선 전체, 수신, 발신, 전화 받느냐, 거느냐, 부분 녹음 사용, 내가 원한 통화 중에 원, 녹음, 내가 통화 중에 부분 녹음 사용을 하게 되면 통화 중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녹음이 되겠죠. 어, 뭐 여기 다 어려운 게 없습니다. 네. 압축 파일, 코덱 어떤 걸로 할 거냐, 통화, 녹음 파일이 저장되는 곳입니다.
녹음 파일 자동 삭제하면 안 되겠죠. 계속 냅둬야죠. 메일 설정, 전자메일을 세팅을 해서 예를 들어서 어, 녹음을 하는 이유가 녹음을 하는 이유가 고객과의 분쟁, 상대방과의 분쟁을 막기 위해서인데 이렇게 이렇게 대화하지 않았느냐 했을 때 메일 세팅을 해놓고 메일 세팅을 해놓고 여기서 이 파일을 메일 보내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메일, 메일로 바로 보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뭐 검색은 지금은 테스트로 몇 번 했으니까 이렇게 작, 작게 있지만 계속 통화하면 몇 달치 통화가 쌓이겠죠. 그때 검색해서 찾으면, 찾으시면 되고요. 뭐 녹음 내역, 통화 내역, 부재중 전화, 보낸 메일 내역, 뭐 분류 선택을 하시고요. 날짜, 통화 날짜, 네, 언제부터 언제까지 정하시면 되고요. 뭐 필요한 수, 수정한 자료가 있다고 하면 저장을 하시면 되고, 선택하신 자료가 있다면 삭제하면 됩니다. 불필요하면. 그리고 재생, 이 상태에서 선택하고 재생 누르면 네,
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clears throat> 나옴, 재생이 됩니다. 재생 볼륨, 속도, 이거 뭐 느린 거 다 듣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아, 아, 하나, 둘.
네, 선택하고 메일 보내기 기능, 뭐 저장, 저장도 가능하고요. 외부로 빼낼 때 사용하는 거죠. 뭐 나가기 기능입니다. 뭐 다 나와 있고요. 네, 한번 사용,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네, 전화를 하면요. 네, 제 핸드폰으로 테스트 전화를 했고요. 전화가 왔습니다. 그러면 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제가 제 핸드폰과, 그러니까 발신 전화기와 수신 전화기 바로 옆에 있는 상태에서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울리는 증상이 약간 있습니다. 네, 전화를 끊으면 자동 저장이 됩니다. 자, 여기서 환경 설정 들어가서 수동 녹음을 선택하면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전화를 걸어 보겠습니다.
자, 수동 녹음을 실행을 하면은 이 빨간색 녹음 버튼이 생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저장한 정보가 이렇게 떠 있고요. 이제 전화를 받아볼게요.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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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음이 되나요? 네, 녹음이 안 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버튼을 수동으로 눌러주면 그때부터 녹음이 시작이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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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수동 녹음 기능이고요. 종료하려면 다시 종료해주면 됩니다. 네, 아, 아, 아. 통화는 되고 있지만 녹음은 수동으로 시작하고 수동으로 끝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화를 끊고요. 다시 환경 설정에서 녹음으로 가신 다음에 자동 녹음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자동 녹음 상태가 됐고요. 네, 다시 전화를 걸, 걸고 있고요. 전화가 왔습니다. 그러면 전화를 받자마자 자동 녹음이 시작됩니다. 네. 그리고 전화를, 전화 이렇게 녹음, 녹음창이 이렇게 뜨는데요. 녹음창이 떴을 때 고객명, 제가 미리 한번 입력을 했어요. 테스트, 테스트 삼아서. 그래서 제 이름이 뜨는 거고요. 전화번호가 뜨고 전화 종류, 핸드폰이죠. 네. 그리고 관리번호는 알아서 뭐 입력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네. 그리고 뭐 파일, 파일명, 파일이 저장되는 위치를 나타내 줍니다. 네. 그리고 파일 크기, 중요도. 중요도는 통화를 하면서 이거 여차 싶으면 좀 문제 생기겠는데 하면 매우 높음, 높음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통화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입력을 해 놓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분쟁이 생겼을 때 빨리 찾을 수가 있겠죠. 실제 녹음, 녹음하고 가장 불편한 게 뭐냐면 녹음은 했지만 어, 찾기가 어려워요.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리고 대, 어디 대기업 콜센터도 아닌 상황에서 찾는데 시간이 많이 가, 많이 가요. 그래서 찾는데 녹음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근데 이제 암호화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암호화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다시 전화를 할게요. 네, 전화를 걸었고요. 전화가 왔습니다. 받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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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둘, 셋. 암호화 테스트. 암호화 테스트. 플레이가 제대로 되는가요? 테스트 하겠습니다. 네, 전화를 끊었습니다. 자, 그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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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둘, 셋, 암호화 테스트, 암호화 테스트, 플레이가 제대로 되는가요? 테스트 하겠습니다.
네, 제 컴퓨터에서는 플레이가 제대로 됐는데요. 이거를 다른 쪽으로 주면 다른 파일로 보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을 보면은 어, 정보 검색에서 녹음 상태가 암호화, 암호화 여부에 yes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저장되는 위치가 어디냐면은 어, 내 피씨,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테크아이, 보이스기어, 데이터베이스, 웨이브, 녹음 날짜 폴더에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저장이 되고요. 어, 형식은 날짜, 시간, 초, 전화번호 이런 식으로 되, 되고요. 이 상태에서 얘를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네, 다른 걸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전화를 받자마자 자동 녹음이 시작됩니다.
네, 얘는 플레이가 되죠. 근데 얘를 플레이를 하면
그러면 전화를 받자마자 자동 녹음이 시작됩니다. 네. 그러면 전화를 받자마자
마지막, 마지막 걸 플레이하면은 이 플레이가 안 돼요. 네, 플레이가 안 돼요. 플레이, 플레이가 안 되고 전에, 전에 파일이 지금 이거, 이 지금 나오는 거는 전에 파일입니다.
그러면 전화를 받자마자 자동 녹음
얘는 플레이가 안 되고 얘, 얘가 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화를 받자마자 자동 녹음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전화를 받자마자.
네, 왜냐면 이 암호화 기능이, 암호화 기능이, 암호화 기능이 내 컴퓨터 내에서 내 보이스기어 프로그램 내에서는 플레이가 됩니다. 하지만 다른 플레이어에서, 다른 플레이어에서는 노 플레이가 안 돼요. 그래서 통화 내용의 뭐 보안상이라든가 노출이, 노출이 되면 안 된다. 그런 경우에 암호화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암호화 기능을 켜, 켜, 체크하게 되면 모든 파, 녹음 파일들이 암호화 기능으로 됩니다. 음, 상대방의 뭐 개인정보라든가 프라이버시 등이 노출될 염려가 있다고 하면 항상 체크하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런 거하고 상관없다고 하면 풀어놓고 사용하면 되죠. 네, 그런 기능이고, 그러면 이 보이스기어 프로, 내 컴퓨터, 이 보이스기어 프로그램에 녹음된 이 프로그램 내에서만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컴퓨터에 보이스기어를 설치해서 거기서 플레이하면 되겠지? 안 됩니다. 네, 네, 이 녹음이 된 플레이 안에서만 되는 거예요. 네, 이건 그러면 이것으로 보이스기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